바른번역 고전 명작. 본 방송은 번역의 중요성을 알리고자 번역가들이 고전을 직접 번역하고 펴낸 전자책을 읽어드리는 방송입니다. 오늘은 사주영 번역가가 번역하신 화성 오디세이란 작품 중 피그말리온의 안경이란 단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 천재 SF 작가인 스탠리 와인바움의 작품으로서 특히 가상현실을 거의 최초로 그려낸 작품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바른번역 고전 명작 피그말리온의 안경. 그러나 현실이란 무엇인가? 난쟁이 같은 남자가 물었다. 그는 센트럴파크를 빙 둘러싸고 솟아올라 수많은 창문이 마치 크로마뇽인들이 사는 도시의 동굴 속 홑도풀처럼 빛나는 커다란 빌딩 숲을 가리켰다. 모든 게 꿈이고 모든 게 환상이지. 나는 자네가 보는 환상이고 자네는 내 환상이야. 댄 버크는 취기를 떨치고 똑바로 생각하려 했으며 자신의 자그마한 말상대를 멍하니 바라보았다. 그는 충동적으로 파티에서 빠져나와 신선한 공기를 마시러 공원을 찾았다가 우연히 이 키 작은 미친 늙은이를 만나게 된 것을 후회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탈출해야만 했다. 어찌나 쓸데없는 파티이던지 클레어의 날씬한 발목을 보는 것만으로는 견딜 수가 없었다. 그는 집에 가고 싶어 화가 날 지경이었다. 지금 머물고 있는 호텔이 아니라 시카고의 집과 상대적으로 평화로운 상업회의소로 돌아가고 싶었다. 어쨌든 내일이면 이곳을 떠날 예정이었다. 자네는 꿈을 현실로 만들려고 술을 마시는군. 그렇지? 아니면 자네가 쫓는 것이 손에 들어오는 꿈을 꾸거나 그도 아니면 미워하는 적을 이기는 꿈을 꾸기 위해서 말이지. 자네는 현실에서 달아나기 위해 술을 마시지만 아이러니는 현실조차 꿈이라는 점이네. 수염난 노인이 말했다. 미친 소리. 댄이 다시 생각했다. 철학자 버클리가 그 비슷한 소리를 했지. 버클리? 댄이 따라서 되뇌었다. 그러자 머리가 맑아지며 대학교 2학년 때 배운 철학 기초과정의 내용이 생각났다. 버클리 주교, 주석, 아일랜드의 철학자이자 성공회 주교였던 조지 버클리. 버클리 주교 말입니까? 그를 알고 있군. 이상주의 철학자였지. 안 그래? 우리가 사물을 보고 느끼고 듣고 맛보는 게 아니라 보고 느끼고 듣고 맛보는 감각을 가지고 있을 뿐이라고 주장한 사람이지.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군요. 하지만 감각은 정신적인 현상이지. 우리 마음에 존재하는 거야. 그렇다면 사물이 우리 마음속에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고 어떻게 알지?
그는 불빛 가득한 빌딩 숲을 다시 가리켰다. 자네는 석벽을 보는 게 아닐세. 시각이라는 감각을 인지할 뿐이야. 나머지는 자네가 해석하는 나름이네. 당신도 똑같은 걸 보고 있잖아요. 댄이 반박했다. 내가 같은 걸 보는지 어떻게 아나? 내가 빨강이라고 부르는 색이 초록이 아니라고 알고 있다 해도 내 눈을 통해 확인할 수 있나? 확인할 수 있더라도 나 역시 자네가 꾸는 꿈이 아니라고 알 수 있느냐고. 댄이 웃었다. 물론 아무도 아무것도 모르지요. 자신의 오감이라는 창문을 통해 정보를 얻고 추측할 뿐이죠. 추측이 틀리면 대가를 치러야 하고. 댄은 이제 가벼운 두통만 제외하면 머리가 맑아져 있었다. 똑바로 들으십시오. 현실이 환상이라고 주장하는 거야 쉽습니다. 하지만 당신 친구 버클리 말이 옳다면 어째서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없죠? 한쪽이 맞다면 다른 쪽도 맞아야 하잖아요. 그가 불쑥 말했다. 수염난 노인이 몸을 앞뒤로 까닥이며 이상하게 번쩍이는 눈빛으로 댄을 바라보았다. 예술가는 그럴 수 있네. 노인이 조용히 말했다. 댄은 더욱 오싹한 기분이 들어 간신히 입을 열었다. 얼버무리지 말아요. 누구나 그림과 실물이나 영화와 실제의 삶의 차이를 알 수 있단 말입니다. 댄이 투덜거렸다. 그래도 진짜에 가까울수록 더 좋지 않나? 게다가 아주 진짜 같은 영화를 만들 수 있다면 뭐라고 할 텐가? 노인이 속삭였다. 하지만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노인의 눈이 다시금 수상하게 번쩍였다. 나는 만들 수 있네. 이미 만들었지. 뭘 만들었다고요? 꿈을 현실로 만들었단 말일세. 노인이 화가 난 목소리로 바뀌었다. 멍청한 것들. 그걸 카메라 만드는 웨스트먼에 팔려고 이리로 가져왔더니 뭐라고 한 줄 아나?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한 번에 한 사람만 사용할 수 있군요. 그러기엔 너무 비쌉니다. 멍청한 직원, 멍청한 것들. 네? 내 말 좀 들어보게. 나는 엘버트 루드윅 교수라고 하네. 댄이 아무 말도 하지 않자 그가 계속했다. 자네와 상관없다 이거지? 그래도 좀 들어보게. 영화란 시각과 청각만 제공하기 마련이지. 자네 관심사가 영화에 푹 빠지는 거라면 내가 거기에다 미각과 후각과 촉각까지 더했다고 생각해보게. 내가 그렇게 만들어서 자네가 그림자에게 말하면 그림자가 대답하고 스크린 대신 영화가 자네 주위를 온통 둘러싸 자네가 직접 영화 속에 있다고 생각해보라고. 그러면 현실이 꿈이 되지 않겠나?
그걸 도대체 어떻게 만듭니까? 어떻게 만드냐고? 간단하지. 액체 양화와 마법 안경만 있으면 되네. 감광성 크롬산염 액체 필름에 영화를 촬영하는 거지. 그리고 복잡한 용해제를 만드네. 이해하겠나? 화학적으로 맛을 더하고 전자 음향을 입히지. 그리고 촬영할 때 용해제를 안경, 그러니까 영사기에 집어넣네. 그 다음 용해제를 전기 분해하면 크롬산염이 촬영한 순서대로 나오면서 시각, 청각, 후각, 미각 모든 걸 갖춘 영화가 만들어지네. 촉각은요? 이야기에 빠져들면 촉각은 마음으로 충족하게 되는 법이야. 노인의 목소리가 열기를 띠기 시작했다. 이제 자네가 직접 확인하게 될 걸세. 자네 이름이 버크입니다. 댄이 속으로 사기라고 생각하며 말했다. 그러자 희미하게 남은 취기 속에서 무모함의 불씨가 솟아올랐다. 못할 게 뭐 있어? 그가 투덜거렸다. 댄이 일어서자 서 있는 루드윅 교수는 겨우 그의 어깨에 닿을 정도였다. 거참 희한한 난쟁이로군. 댄이 그를 따라 공원을 가로질러 부근에 널린 장기 숙박용 호텔 중 하나로 들어가며 그렇게 생각했다. 루드윅 교수는 방에 들어서자 가방을 뒤져 얼핏 방독면과 비슷한 기계장치를 꺼냈다. 고글과 고무 마우스피스도 있었다. 댄이 호기심에 기계를 살펴보는 동안 작달막한 수염난 교수는 액체가 든 병을 하나 번쩍 쳐들었다. 바로 이거야. 내가 만든 액체 양화이자 영화일세. 딱딱한 필름으로는 아주 간단한 이야기밖에 못하지. 이건 등장인물 두 명과 관객인 자네만의 유토피아라네. 이제 그 안경을 쓰게. 그걸 쓰고 웨스트먼 놈들이 얼마나 바보인지 내게 말해달라고. 교수가 자못 흡족해했다. 그는 방독면에 액체를 조금 붓고 탁자 위의 장치에 꼬인 철사를 연결했다. 정류기라네. 전기 분해를 하기 위한 거야. 교수가 설명했다. 그 액체를 전부 써야 합니까? 조금만 사용하면 이 얘기의 일부만을 보게 되는 건가요? 그렇다면 어느 부분을... 댄이 물었다. 한 방울 안에도 한 편이 전부 들어있지만 접안 렌즈를 다 채워야 하네. 댄은 마지못해 장치를 썼다. 그래, 무엇이 보이는가? 아무것도요. 창문과 길 건너 불빛만 보입니다. 물론 그렇겠지. 내가 이제 전기분해를 시작하겠네. 이렇게. 잠시 혼란스러운 순간이 지나갔다. 댄의 눈앞을 채운 액체가 갑자기 뿌옇게 흐려지더니 모호한 소리가 윙윙 울렸다. 그는 기계장치를 벗으려 했으나 안개 속에서 드러나는 형체가 시선을 잡아끌었다. 거대한 것들이 뒤틀리고 있었다.
시야가 안정되자 눈앞에 희뿌연 것이 여름날 안개처럼 흩어졌다. 댄은 보이지 않는 의자의 팔걸이를 붙든 채로 차마 믿기지 않아 숲을 바라보고 있었다. 놀랍고 비현실적이며 아름다웠다. 매끄러운 나무 줄기가 상상을 초월하는 모양새로 환한 하늘을 향해 뻗어있고 나무들은 마치 석탄기의 숲처럼 기괴했다. 어렴풋이 보이는 양치류 잎사귀가 머리 위로 까맣게 흔들리고 있었으며 초목은 한창 갈색과 초록색을 띠고 있었다. 그리고 새가 있었다. 아무것도 보이지는 않았으나 신비롭게 지저귀고 짹짹거리는 소리가 주위를 온통 채우고 가느다란 휘파람 같은 요정의 나팔 소리가 조그맣게 들려왔다. 댄은 주위 광경에 사로잡혀 꼼짝 않고 앉아 있었다. 보다 큰 노랫가락이 들려와 더없이 아름답고 황홀하게 고조되어 금속을 두드리는 소리처럼 또렷하고 추억 속의 음악처럼 아련하게 들려오고 있었다. 그는 팔걸이를 잡고 있는 의자와 보이지는 않지만 자신이 앉아있는 초라한 호텔방, 늙은 루드윅 교수, 두통을 잠시 잊었다. 댄은 자신이 아름다운 숲속 공터 한가운데 혼자 있다고 상상했다. 에덴이다. 그가 중얼거리자 보이지 않는 목소리들이 점점 커져가는 노래로 대답했다. 조금이나마 이성이 돌아왔다. 아니, 환상이야. 댄이 스스로에게 말했다. 이것은 교묘한 시각장치이지 현실이 아니다. 그는 손으로 더듬어 의자 팔걸이를 찾아내어 꽉 붙들었다. 그는 바닥에 발을 비비다가 또다시 모순을 발견했다. 자신의 눈에는 바닥이 이끼 낀 녹지로 보였으나 발에 느껴지는 감촉은 얄팍한 호텔 카펫일 뿐이었던 것이다. 요정의 나팔 소리가 부드럽게 울렸다. 희미하고 달콤한 향기가 주위를 감돌아 고개를 들었더니 가장 가까운 나무에 거대한 진홍색 꽃이 꽃잎을 열기 시작하고 불그레한 작은 해가 머리 위 둥근 하늘에서 서서히 움직이는 광경이 보였다. 주위가 밝아지며 요정의 오케스트라 소리가 점점 더 커져서 가슴이 벅차올라 두근거렸다. 환상? 이것이 환상이라면 이에 비해 현실은 견디기 어려울 지경이었다. 그는 이렇게 꾸는 꿈속 어딘가에 이처럼 아름다운 곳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믿고 싶었다. 뚝 떨어진 낙원, 작은 낙원? 아마도. 그때 부드러운 안개 너머 저 멀리로 흔들리는 잎사귀가 아니라 안개보다 단단한 반짝이는 은빛이 움직이는 것이 보였다. 댄은 그것이 점차 가까이 다가와 나무 뒤에 숨는 모습을 지켜보며 이내 사람이라고 알아차렸지만 여성이라는 사실을 깨닫기도 전에 그 사람은 이미 자신의 곁에 다가와 있었다.